안녕하세요, 슈미입니다. 오늘 휴방일인데 어, 치과에서 사기당할 뻔해가지고 썰 영상 하나 좀 올리겠습니다. 제가 이제 치과를 간 게 십사 년 만인데 이제 스케일링이랑 이빨 검사를 좀 하려고 갔어요. 근데 거기서 견적을 한 칠십만 원으로 잡아주더라고. 그래서 아니 무슨 칠십만 원이나 들어요? 했는데 뭐 그쯤 든대. 그래서 일단은 스케일링 먼저 좀 해주세요 라고 했어. 그래서 스케일링을 먼저 했지. 스케일링 끝나고 실장님이 이제 자리를 잡고 이야기를 하는데, 이거 뭐 앞니 양쪽에 지금 충치가 거충치가 발견이 됐는데 이거 치료를 하셔야 된다. 이거 떼어내고 이제 레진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게 한 칠십만 원쯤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무슨 이빨 치료하는데 칠십만 원이나 들어요? 이거 뭐 티도 안 나는데요? 뭐 아무튼 그렇대. 그래서 다른 데도 그래요 했더니 아 다른 데 여기 주변 다 그 정도 한다. 그래서 일단은 예약을 막 잡아야 된다. 지금은 바빠서 못하고 한 다음 주 목요일쯤에 오셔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데, 그래서 얘기를 했어. 어 그럼 그때로 예약 일단 잡아놔 달라. 근데 하는 말이 십오만 원을 달래. 그래서 웬 십오만 원이었는데 이거 뭐 저희가 그 시간에 맞춰서 예약해드리는 건데 그날 안 오시면 저희는 벙 뜨는 거니까 십오만 원을 선 보험금으로 내주셔야 된다 해서 예? 아니 그게 무슨, 아 일단 됐어요 하고 그럼 이거 이빨 그냥 날짜만 예약해주시고 어떻게든 어 저 일단 스케일링 받았으니까 가보겠다고 예약만 하고 나왔어요 결국에는. 그래서 수상하다 싶어가지고 바로 옆 건물에 있는 치과랑 그 주변 오십 미터에 있는 치과 세 군데를 갔다 왔어. 근데 각각 삼십만 원, 삼십오만 원, 삼십만 원 얘기가 나왔어요. 그래서 와, 두 배 이상을 헤쳐먹으려 하네? 라는 생각이 들었고, 거기서 개빡침이 왔어요. 내 돈 사십만 원인가 뜯길 뻔한 거잖아. 그래서 아 어이가 없네? 하면서 그 다른 치과에 물어봤어. 이거 치료하는데 다른 데서 칠십만 원 달라 했다. 어떤 생각 드냐 했는데 아 그건 말도 안 되고요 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와 진짜 알아보길 잘했다는 생각을 했는데, 난 그 얘기를 하면서 잠깐 그 제가 스케일링도 거기서 받았다라고 했잖아요. 어 그래서 다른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한 번 더 받은 게, 그 치과 선생님이 어 이거 스케일링도 제대로 안 되셨네요. 스케일링 다시 해드릴게요 했는데 만 사천 원 나왔거든요. 만 사천 원이면 스케일링 보험이 된 건데 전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해줬대 나를. 근데 보험이 됐다는 거는 보험 처리를 안 해준 거잖아. 이거 그래서 내가 지금 드는 생각이 뭐냐면 생각보다 헤쳐먹는 치과들이 되게 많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치과 같은 데 가서 이빨 같은 거 하실 때 좀 잘 알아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와 그리고 맨 처음에 갔던 치과 그 실장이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사만 원까지 깎아줄 수 있어 이러는 거야. 내가 호구로 보였나봐. 내가 호구로 보였나봐. 애초에 칠십만 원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가격인데 딱 봐도 호구같이 보여서 그냥 사만 원 깎아주면 얘가 해, 하겠지라는 생각에 사만 원 깎아주겠다라고 한 것 같아. 아, 아무튼 참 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혼자 간 치과였는데 굉장히 기분이 더러웠네요. 그래도 좋은 치과 선생님 만나가지고 싼 가격에 충치 관련 얘기도 들었고, 아 그리고 충치 그 얘기도 하더라고. 이거 치료 안 해도 된다고. 뭐 악화되는 충치도 아니고 거충치 심하게 난 것도 아니고 그냥 티도 안 나서 어, 일반적으로 이 정도는 누구나 갖고 있는 충치일 수도 있다. 어, 이거는 치료 안 하셔도 된다. 하고 싶으면 해드릴 수 있다. 근데 이건 굳이 안 해도 된다라고 하시는 거야. 정말 고마우신 분이었어요. 아무튼 여러분들도 치과 가실 때 잘 알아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
안녕. 일단은 갑자기 생각나서 영상 하나 더 찍습니다. 그 저희가 맨 처음에 갔던 그 사기당할 뻔한 치과, 거기서 실장이 뭐라고 했냐면, 저희 치과는 원장님이 직접 치료를 하셔서 엄선된 실력으로 다른 치과와는 다르게 더 잘 치료를 해드린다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, 생각해보니까 치과는 원장이 원래 직접 치료를 하는 거고 그리고 어시스턴트가 옆에 도와주는 건데, <laughs> 일단은 원장이 직접 치료해서 잘 치료를 한다는 거에서 첫 번째로 웃겼고, 두 번째는 제가 십사 년 만에 치석 치료를 하는 거라서 이제 조금 할 때 아파야 될 텐데 무통 치료랑 별개로 그냥 아무 느낌도 안 들더라고. 그러니까 치료를 안 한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다른 치과 가서 이제 치료를 받았다 했는데 거기서는 막 하는데 아프더라고. 근데 이빨 보니까 첫 번째로 갔을 때는 거울 봤을 때 치석이 다 그대로 있었어. 바뀐 거 하나도 없고. 근데 두 번째 치과 갔을 때는 확실히 좀 아픈데 그 치석이 싹 사라져 있더라고. 음, 틈 같은 것도 다 사라져 있고. 야, 가격은 두 배로 받는데 실력은 절반도 안 되네요. 정말 대단합니다. 아.